왜 이래? 어. 내가, 그 뭐지?
제가 이것만 먹고 성님 드릴게요.
그,
클랜님! 못 들으셨나?
아, 진짜 왜 이래?
네네네.
성님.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어, 아, 이, 이 키보드에 있는, 아, 키보드에 노트북 그 뭐지? 밑, 밑에 마우스를 놓고 해야 된다니.
야, 이런 개새끼야. 개피, 개피! 아이고!
어, 나 지금 키보드가, 안- 마우스가 안 돼.
아이고, 속상. 어어어. 어어, 말해. 강투청 던져!
마우스가 안 돼.
어! 야! <laughs>
야, 내가 지금 얼마나 슬픈지 아냐?
야, 던져! <laughs> 던지라고, 임마! 던져, 이 새끼야!
마우스 안 되는 게 내 탓이냐고.
던져, 이 새끼야!
나 립도 겨우 먹었다?
역시 우리 파티의 개그를 담당한다, 저.
아, 됐다, 됐다.
왜 이제 됐는데.
아, <laughs> 뭐야. 좀 사자.
아, 나 포그 최고 최고인 줄 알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닥쳐, 앨리셔.
아, 왜 물방울이 개빡치네. 아, 야, 처음 봤어.
마를렌 존나 세. 개노티 개그공이야.
맞아, 진짜 아파. 근데 마를레 노리고 찍었는데 물방울이었어. 씨발.
개 씨발 새끼.
로스 오늘 엑스 파이브를 끼고 있지?
제가 로라스.
형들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도 안 돼.
미안? 미안? 미안?
안 됨.
미안?
안 됨.
미안?
<laughs> 끝까지 와, 씨발 새끼들.
미안? 미안?
존나 웃긴다. 이 새끼, 저 새끼, 다음 새끼 또 맞아?
어, 개핀데, 어, 샤, 샤.
응.
혼자만 즐기다니.
아, 씨발, 갑자기야. 뭐, 핵이, 깜짝.
야, 이 씨발, 진짜 마를레나 좀.
어, 미안하니. 어, 미안하니.
야, 히카레온 일 대일 뜨면 새끼야.
뭐지? <laughs> 때리긴 내가 때렸는데 먹기는 딴 사람이 먹었어.
아니, 한 명 가면 좀. 아, 로라스 진짜 욕심쟁이네.
남자니까. 남자는 하나로 만족하지 못하지.
존나 병신같지만 멋있다.
걔 병신 같은 논리지.
나의 거미줄 맛을 느끼지 닮은 소리야. 씨발.
피카츄 물래? 내 공 있는데.
갑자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무, 아무건 말고.
다 없냐, 궁 썼는데, 씨발.
타워 깨지고 공 쓰니까 없지.
신놈아 바로 앞에 있었다고.
<laughs>
야, 이 개말을! 악마를 낸, 씨발년. 그래도 나 한 번 죽었어. 무슨 의미가 있다.
백어택 떴는데? 짜! 아, 핵이라니.
아, 개핀데?
비, 비녀 누나 미안해. 내가 받치면 조용할게.
전진아.
전지로 구경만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킬.
<laughs>
개새끼야! 아직 티를 안 샀어. 내가 미안하다.
내가 지금 티를 잘못해서 두 개를 샀어. 로라스인데.
니야 이 장 일 모 노티, 노호, 노바, 일신. 스킬 삼 번, 사 번. 삼, 사 번 하나, 삼 번 두 개, 씨발.
<laughs>
난 개미야. 앨리셔 히카랑 싸우니? 우와, 잘한다.
수밖에요.
필요 없어. 난 불멸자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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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티지롱.
이거 그만.
투티지롱.
푸티는 뭐임?
일단 피해야겠.
잘 가요. <laughs> 무슨 씨발 설탕 냄새 맡은, 설탕 냄새 맡은 개미 새끼들처럼 존나 먹는데.
뭐야? 뭐지?
사이머스, 사이머스. 씨발, 진짜.
튕겼어.
응?
나 왜 죽음?
나 죽었다고. 나 게임 튕겼다는 줄.
아니, 나, 나도 잠시 끊겼었어.
요번에 그 나온 애니메이션 인기 존나 많은 거 뭐지? 눈꽃 여왕? 눈의 여왕.
그거 인기 쩔, 쩔던데. 겨울왕국 그래. 뭐지? 뭔 눈꽃이야?
눈의 여왕 겨울왕국인데?
아, 그래?
아, 눈의 여왕이 겨울왕국으로 태어난 거래. 뭐야, 씨. 그거 노래 개쩔더라. 개좋더라.
난 보질 못했어.
아니, 노래도 못 들어봤어?
노래도 못 들어봤어.
그 한국어 더빙 버전으로 노래 그거 한 거 있는데, 우리는 사람 만들래, 슈발.
난 테러 가야지. 로라스의 테러.
Help.
날 혼자 두지 마.
Help.
날 혼자 두지 마.
언제까지? 아, 로라, 저 진짜 양심도 없는 새끼.
어, 왜? 어, 지금.
안녕. 아, 슈발.
이제 한타 할게. 너무 그냥 호구같이 했다. 아까 솔직히 내 걸려갖고 한타를 못할 것 같아갖고.
아, 맞다. 겨울왕국 Let It Go 이거 노래 개좋, 개쩌.
난 문명의 이해에 떨어져 사는 사람이라서.
가시는 중인가요?
네. 지금 삼십 분이야.
그러면은 일단 딴 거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네.
오 번에 용성 찍어도 돼?
강퇴해도 돼?
<laughs> 나 이거 하고 가야 돼. 폰 배터리가 없어. 배터리 때문에 강제로 가야 돼.
차라리 찍을 거면 사 방 찍어.
왜 오 번 한 방인데?
둘 다 개피 만들어.
싫어, 파괴 먹을 거야. 생각해보니까 지금 로라스하고 용성 한 번 썼어.
뭐야, 이거.
얘 좀 살려줄래요?
뭐네? <coughs> 옆에 마를렌. 우와, 구.
죽었다. 어, 안 죽었네? 근데 왜 저기서 나오지, 애들이? <laughs> 시카 싸워. 삼 대, 삼 대 삼, 아, 삼 대 일밖에 안 돼. 하지만 불별자는 꺼지고.
야, 개새끼. 언제까지 떠야 돼?
죽을 때까지. 쉽죠? 쟤는 튜브를 먹는 것도 알고, 타워를 때리는 것도 알고.
세상을 밝게 비추고 싶어.
땅따당. 용성 들렸나 보네? 씨발. 용성 들릴 거리가 아니었는데.
야, 밀지 말지. 옆에, 옆에 마를렌, 옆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팝송 들으시나 보네.
저게 레리 거야. 맞을걸? 나 듣고 있는데, 근데. <laughs>
에?
어, 저게 레리 거야. 겨울왕국.
아,
뒤지겠네.
삼철동.
저노래 진짜 개 좋아. 씨발, 개 좋네. <laughs> 왜 나한테 오고 지랄이야. 어디 가냐, 너. <laughs> 투척으로 먹으려 그랬지.
너,
야, 이씨. 조져, 저 새끼. 야, 이.
아,
아이, 짤. <laughs> 아이, 짤.
짜릿점, 짜릿
오. <laughs> 그렇지.
어디가?
<laughs> 잘 가.
아, 씨발. 아, 씨발. 아, 내, 내가 지금 자세가 호구라서 못하겠어. 아, 내 방에 충전기를 누가 훔쳐갔어. 씨발. 죽어라. 아이고, 클레 누나. 아, 마를렌. 악마 새끼.
악마를 년.
개쎄.
진짜 저거 사 번에 찍었냐, 아까?
안 찍었는데?
저거 사 번 누가 저렇게 만들었어?
내가 언제 알아? 어. 설마 지금 사 번 때리러 가는 거야?
사 번 아니거든?
아, 오 번 때리러 가는 거야? 너 어떻게 돌아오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분씩 계속 왔다 가시네. 게임하고 있으니까. 삼철도?
없는 것.
저거 뺏어볼까? 잡기 했어. 아닌데?
근데 너 죽는 건 변함이 없어. <laughs>
빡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이십 분대 트루퍼인데 그렇게 열심히 먹을 필요는 없었나?
응.
괜찮아, 먹었으니까.
응.
두 명 찍었는데 안 죽네.
응. 잘했죠?
죽여.
새벽에 밝게 비추고 싶어.
Let it go, let it go. 병신. <laughs> 똥새끼. 병신 새끼야, 여기 왜 와? 안녕.
근데 넘어뜨리질 못해.
아, 진짜, 그, 앨리셔 개똥캐, 씨.
나 용맥 좀 줘.
응?
용맥 좀 줘.
갖고 싶냐?
용맥 진짜 예전에 로라스 할 때 용맥 없어도 접었는데.
엑셀은 있어?
없어.
뭐야, 엑셀 그거 써야지.
사실 엑셀은 있어.
헐.
용맥이 없어서 그렇지.
내가 왔다. 하지마, 그거. 씨발.
여기서 다 죽으면 나는 뭘 위해? 나는 뭘 위해? 야! 어, 야.
와, 니 개뽀록 봐라.
<laughs> 어, 아닌데, 실력인데?
개구라치네.
실력인데?
아, 참, 처음만 안 맞았으면 어떻게 될 수 있었을 텐데. 아깝네.
아, 랩 오십이네?
방금 티 하나랑 바지 하나 찍었어. <laughs> 사 킬로 했는데.
돈다. 그,
혼자만 즐기다니.
공지랑, 나 궁 없을 텐데.
당연히 없지.
왜 없지?
여기 다이모스다, 이거. 앨리셔 존나 패기로운 거 보여. 야, 다 나왔어, 근데. 가지마.
뒤에 이카, 뒤에 이카. 이카 여기 내려가지 않았나? 그래.
그지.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방금 그때 용맥, 용맥 있었으면 용성에 다섯 명 죽이는 거잖아.
아, 다 맞긴 했어?
뭐, 아, 다 맞았어. 안타깝다.
저 새끼 원래 병신이네. 질풍도 못 맞추는 호구 새끼네. 큰 거.
쓸데없는 거 하면
핵.
아, 집에 가니?
씨발. 뭐해, 병신아. 집에 갈 거야.
아,
에이, 집에 갈 거라고. 집에 갈 거라고.
아, 어, 휴, 뭐야. <laughs> 마, 막을 수 있으려나? 못 막겠지? 사 대 일인데. 어, 깍, 깍, 죽음.
야.
세상을 밝게 비추고 싶어.
아싸, 아이무스로 찾았다. 뭐 한번 했어.
왜 새끼들 다 날 쫓아오냐. 도망가요! 피카지 이 새끼 뒤졌어. 뭐야, 이거. 개 같은 놈아, 이리 와. 때려, 야, 때려! 때려! 때려, 조카, 때려, 족같은 년. 개 같은 년. 빨리 일로 와. 족같은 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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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족같은 년. 때려, 때리라고, 때리라고.